보디 프로필을 향한 유경 씨의 노력. 밤 10시에 일이 끝나면 꼭 헬스장을 찾았습니다. 이번 보디 프로필에선 체지방 14%를 만드는 것이 유경 씨의 목표. 유경 씨에게 운동은 이제 물을 마시는 것처럼 삶의 일부라고 합니다. 점점 다가오는 보디 프로필 촬영. 그녀의 식단은 달랑 달걀 2개뿐. 아, 꿈을 향한 도전이 쉽지 않네요.
힘들어요. 수분 섭취 안 하는 게. 몸에 근육 잘 보이려면 수분을 빼야 돼요. 그래서 물 많이 못 마셔요. 오늘 촬영 전날이라서요. 내일은 아예 안 마실 거고요. 오늘은 한 원래 500g만 먹으려고 했는데 정신 잃을 것 같아서 한 700g? 그냥 목을 축이는 정도?
평소 물을 3리터 마시다 보니 수분 조절이 힘들다고 합니다. 오전 장사를 마치고 쉬는 시간. 올해 도전하고 싶은 게 있다고 합니다. 7월에 열리는 보디빌더 대회.
참가해볼까? 이런 생각 중인데 지금 제 첫 시합 제가 출전했을 때보다 지금 몸 상태가 더 좋거든요. 지금 하체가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고 상체는 금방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번보다 잘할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2년 전 보디빌더 대회에 참가했던 유경 씨. 부모님은 유경 씨의 행보가 걱정입니다.
아까 유경이가 대화한다고 하는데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도 죽으면 나만 손해.
나는 내가 한 2년 전에 유경이가 하는 거 가서 봤잖아요. 그래서 연습할 때는 굉장히 안쓰럽고 조금 불쌍하더라고. 못 먹고 쓰러지고 막 이러니까 먹고 싶은 것도 제대로 못 먹고.
그래, 바보들이 하는 짓거리지 그게. 씨. 그거 묻지 마.
근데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본인이 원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했든지 말든지 쓰러져 죽든지 말든지 그런 거 나한테 얘기하지 말라니까.
그래, 당신이 하지 말라 그런다고 걔가 안 할 애는 아니지. 하긴 하지. 반대해도 해. 근데 이왕 하는 거 그냥.
든지 말든지 나한테 그런 거 묻지 말고. 지 좋아서 하는 짓거리 무슨 뭐 내가 뭐 해라 말한다. 아유 하기 참. 그런 걸 나한테 얘기를 했냐.
그래도 어차피 이왕 하는 거 응원해주면 좋잖아.
딸의 도전이 아버지는 걱정스럽습니다.
불쌍해, 불쌍해. 어? 먹지도 모르고 매일 닭가슴살이나 먹고 그놈의 그 주식이고 대회 나가기 며칠 전에 물 한 방울도 못 먹어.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몸을 운동이라는 게 몸을 좋게 하기 위해 운동을 하는 건데 이 몸을 다 혹사시키는 건데 그게 무슨 운동이냐고. 그런 것만 하지 말라고 그래야 돼.
어머니도 걱정되기는 마찬가지.
딸이 이제 그거를 한다고 해서 찬성을 했는데 한 번 쓰러진 적이 있어요. 밥도 못 먹고 링거 맞고 그런데 아, 안 했으면 좋겠다, 예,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죠. 그래서 말리기도 했고, 야, 안 하면 안 되냐 했더니 엄마 여기까지 왔는데 반 이상 왔는데 대회가 내일 모레인데 어떻게 포기를 해, 해야지. 자식들이 하고자 하면 다 해주고 싶었어요. 예.
부모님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유경 씨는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의 결전의 날이거든요. 내일 촬영할 거라서 오늘 완전 빡세게 할 예정이에요.
한번 하고자 하는 마음을 먹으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눈에 띄는 그녀. 아무리 힘들어도 중도 포기란 없습니다. 보디 프로필을 향한 유경 씨의 열정. 눈에 띄는 그녀 유경 씨는 보디 프로필 촬영 날 어떤 모습으로 변신할까요?